안녕하세요. 모르면 받을 수 없는 정부 혜택, 여러분의 복지를 책임지는 복지비서 미스 킴입니다. 금년 여름은 사상 최고 더위가 올 것이라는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더운 여름의 소식을 접하게 되면 생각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중 더위로 인하여 발생하는 악취 냄새도 포함이 되는데요. 여름이 되면서 많은 지방자치단체에서 바로 이것에 대해 집중 단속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름이 되면서 여러 가지 관리해야 될 것들이 생기는데요. 그중 귀찮으면서도 꼭 해야 될 것은 바로 쓰레기 분리수거 작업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떤 것이 음식물 쓰레기이고 어떤 것들이 일반 쓰레기인지 구분을 못하실 때에는 일반 종량제 봉투에 음식물도 살포시 얹어서 같이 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도 뜨끔하실 겁니다. 그러나 7월 달까지 전국적으로 이런 음식물을 살포시 얹어서 버리는 분들 단속을 강화한다고 하니 꼭 주의하셔서 버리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쓰레기 배출하실 때 아무 생각 없이 혼합 배출물을 넣어 배출하게 되면 과태료가 100만 원까지 부과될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아마 아직까지 이런 일 없어서 영상 보시면서도 의아해 하실 텐데요. 가끔씩 재활용 품목이나 음식물 쓰레기를 일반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작년 라면 포장지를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여 과태료를 물었다는 뉴스를 봤는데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라면 봉지는 재활용품으로 분리를 하셔야 합니다. 플라스틱이나 캔과 같은 재활용 쓰레기를 섞어서 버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특히나 과일 껍질이나 껍데기, 일반 쓰레기인 줄 알고 버리시는 분들 꽤 계실 텐데요. 우리가 먹고 버리는 수박 껍데기의 경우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분류하여 버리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수박 껍데기의 경우에는 사람도 먹을 수 있고 동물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하셔야 됩니다. 사과, 복숭아 껍질, 바나나, 귤 껍질 등 부드러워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되지만 각종 육류의 뼈와 계란 껍질, 조개, 소라 같은 어패류, 꽃게나 가재 등 딱딱한 껍데기는 사람은 물론 동물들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분류하셔야 됩니다. 간혹 양파 껍질과 채소 뿌리, 미나리 뿌리, 마늘대 같은 것은 음식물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가축의 소화 능력을 떨어뜨리는 성분이 있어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를 구분하는 기준은 의외로 간단한데요. 동물이 먹을 수 있으면 음식물 쓰레기로, 먹을 수 없다면 일반 쓰레기로 분류하시면 됩니다. 그럼 동물들은 상한 음식을 먹을 수 없는데 상한 음식을 쓰레기 봉투에 버려야 되는지 궁금한 분들도 계신데요. 상한 음식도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셔야 합니다. 이유는 동물의 사료로 만드는 과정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파쇄 후 이물질을 제거하고 탈수한 뒤 고온에서 가열하여 사료화를 하기 때문인데요. 고열에서 가열하는 과정에서 대장균 등의 병원균이 멸균되어 건식 사료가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황당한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치킨을 다 먹고 난 뒤 남은 쓰레기를 일반 쓰레기에 담아 버렸는데 치킨뼈에 살이 많이 붙어 있거나 완전히 제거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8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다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지자체마다 기준이 다른 곳도 있으니 자세하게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과태료가 얼마만큼이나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앞서 말씀드린 라면 봉지를 일반 쓰레기로 버린 경우 혼합 배출 과태료로 10만 원의 과태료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봉지를 잘 씻어 비닐류로 버리셔야 합니다. 종량제 봉투가 아닌 비닐봉지에 일반 쓰레기를 넣어 버린 경우에는 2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는데요. 종량제 봉투는 1995년에 시행됐지만 아직도 검은 봉투에 몰래 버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일반 종량제 봉투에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를 같이 섞어서 버릴 경우에는 앞서 말한 치킨처럼 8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게 됩니다. 치킨에 붙은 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요즘 쓰레기 봉투값 아끼신다고 안 들어가는 쓰레기 비닐봉지에 담아 테이프로 높이 쌓아 올려서 포장까지 예쁘게 하셔서 배출하신 분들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점점 더워지는 여름, 쓰레기 배출에 관련된 정보로 영상 준비했는데요. 7월까지 전국 지자체에서 특별 단속을 강화한다고 하니 쓰레기 배출 시 꼭 주의하셔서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상 복지비서 미스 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